안녕하세요, 미누입니다. 클린스만 감독 기자회견을 봤습니다. 기자회견을 보고 저는 뭐 답답한 마음을 솔직하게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사퇴 생각은 전혀 없어 보이고 요르단이 더 좋은 팀이었다라는 말을 했는데, 손흥민, 김민재, 이강인, 황희찬 뭐 그 밖에 여러 스타 플레이어들이 각 라인마다 있습니다. 그 선수들이 또 후보냐? 그것도 아닙니다. 경기 다 뛰고 선발입니다. 그런 폼 좋은 선수들을 가져다가 망쳐놓고 아시안컵에서 실점 11개를 합니다. 근데 그 대답이 더 웃겨요. 4강 진출에 만족하고 난 긍정적이다. 아니 뭐 월드컵 하세요? 뭐 FM 2024 하는 중인 건가? 그리고 저희 선수들을 칭찬하고 싶다고 합니다. 칭찬이 아니라 감사해야죠. 조규성 폼이 안 좋았지만 그래도 한 골 넣어서 꾸역꾸역 연장 가고, 또 비천우가 승부차기 2개나 막아줘서 8강 갔고, 손흥민 아니었으면 떨어졌어요. 그렇게 꾸역승으로 올라가서 본인은 만족 중인데 여론은 박살이 났죠. 근데 그 이유를 모르겠다고 합니다. 축구는 희노애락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우리 팀은 옳은 방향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손흥민 선수와의 관계에 대한 질문이었는데 당연히 월드컵에 발탁할 거고 태국과 경기를 준비한답니다. 준비해야죠. 클린스만이라면 진짜 철저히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 강팀이에요, 모든 팀들이. 그리고 마지막 회심의 일격을 해버렸죠. 개인적인 출국 일정이 어떻게 되냐, 다음 주쯤이랍니다. 그리고 해축 보러 갈 거랍니다. 안 봐도 되는 선수들을 왜 보러 갑니까? 국내 리그 봐야죠. 해외 리그 볼 수 있죠. 근데 손흥민, 김민재, 황희찬, 이강인은 솔직히 하이라이트만 봐도 돼요. 근데 왜 자꾸 밖에 나가지? 사춘기인가? 요르단전 슈팅 빵개의 이유는 본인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. 실망했답니다. 선수들은 클린스만 보호해주는데 뭐 실망했대요. 이런 경기를 처음 해본 건 또 아니랍니다. 제가 봤을 땐 매 경기가 아주 새로워 보이셔요. 진짜 답답합니다. 축협에서도 자꾸 가출하는데 뭐라고 안 하는 거 보면 뭐 계약서에 해외 나가는 거 터치하지 않기 이런 거 있나? 그리고 내 23 KFA 어떻게 하냐? 귀속 걸리고 가격 폭락하고 팀갈도 못하고 왜 이렇게 날 기분 좋게 만들어 린스만이.